페이지 32쪽. 삶이 지루할 때마다 무동사 모노레일 한 번씩 타주면 살아야 되겠다는 그 삶의 의지가 확실히 생겨요. <laughs> 한 번씩 죽기가 싫어질 거예요. 자, 오늘은 원형 부정사에서 볼 건데, 원형 부정사는 동사의 원형을 나타내는 겁니다. to부정사하고는 좀 다른 것이죠. 원형 부정사는 동사의 원형을 말하는 것이고, 그죠? 동사의 원형을 우리가 R로 표시하죠. root verb에서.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어, 이 목적격 보어자에다 밑줄을 그어줄래요? 오형식에 주로 쓰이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할 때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 원형 부정사가 써요. 특히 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 또는 사실은 여기에 뭐가 올 수도 있다? 동사 원형 말고 뭐가 올 수도 있게요? Ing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각동사는 다음에 여기 시트 내죠. See, watch, look at, hear, feel, listen to, 뭐 see, watch, look at도 하나죠. 보다가 이 look at도 적어 놓으세요. See, watch, look at, hear, feel, listen to. <coughs> See, watch, look at, hear, feel. See, watch, look at, hear, feel, listen to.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이죠. 그래서 자, 나는 보았네 그들이 건너가는 것을 cross. 제스민은 들었네 그 남자가 노래하는 것을 sing. 이렇게 cross나 sing 동사의 원형이 오는 것이죠. 만약 여기다가 절대 올 수 없는 건 뭐다? To cross나 to sing을 쓰면 된다, 안 된다? To는 절대 안 되고 시험 볼 때마다 to 넣어가지고 틀리게끔 나오는 시험 문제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내가 말했던 거죠. 자, 동작의 진행 중임을 강조하는 경우, 동작 일부만 본 경우, 동사의 원형 대신에 무엇을 쓸 수도 있다. 아, 이게 비스듬하게 왜 안 되지 이게? 됐다. 이게 ing를 쓸 수도 있다. 현재분사 ing. 방금 내가 여기다가 ing를 말씀드린 게 이거였죠. 그 다음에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동사, 사역동사 3개 말해보세요. Let make have, let make have, 뭐뭐에게 시키다, 뭐뭐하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를 말하며 let me know. 자, 여러분들 아는 노래 중에 let it go, let it go 할 때 그 let도 let, 목적어 it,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 go 이렇게 하죠. 동사의 원형이에요. Let it to go, let it to go 하면 돼요, 안 돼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그거 똑같아요. Let it go, 그것이 가도록 해줘라 이런 말이죠. 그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Let it go, 그것이 가도록 해줘라.
다 잊어라.
다 잊어라. 그러니까 잡아두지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놔둬 이런 말이죠. Let it go. 모든 상황이 흘러가는 대로 놔둬라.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그냥 잊어먹어. 기억에 담아두지 말고 그냥 흘려보내 이런 말이죠. 여러분들 그 비틀즈가 했던 노래도 있죠. Let it be. 근데 let it go가 아니고 let it be죠. 이건 뭘까요? 이때 be는 동사 뜻이 뭐예요?
비동사는 원래 뜻이 뭐죠? 뭐뭇이 이다 또는 뭐뭇이 있다. 그것이 있는 대로 내둬 이런 말이죠. Let it, 뭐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ary comes to me. 노래가 재밌어요. 그 노래가 사실은 Let it be, let it, <laughs> let it go 헷갈린다 이제. <laughs> 안 돼. Let it go, let it go, let it be, 역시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하면은 그것이 존재하는 그대로 두세요. 이게 노장사상이에요. 노자, 장자, 무소자연. 있는 그대로 놔두는 거죠. 이게 서양 사고방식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노래가 동양 사람들한테도 인기가 좋은 이유가 그 비틀즈라고 하는 가수들은 노래 가사도 굉장히 이게 서양 생각뿐만 아니라 동양적인 사상까지 같이 해서 가사도 When I find myself times in trouble, Mother Mary 뭐냐면 내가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아주 아주 어려운 시기에 내가 빠졌을 때 Mother Mary comes to me. 이때 Mother Mary는 성모 마리아거든요. 성모께서 내게 와서 말씀하셨지. Let it be. 있는 그대로 놔둬라 라고 이렇게 와서 해주는 거야. 성모 마리아는 서양 사상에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내용은 동양 사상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게 나중에 재밌어요. 보면. 너무 깊이 갔어. My mother had me wash. 엄마는 시키셨어. 내가 씻도록. Wash죠. 그는 시켰어. 내가 청소하도록. 동사의 원형이죠. 자, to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Let it to go, let it to go 하면 노래도 이상하잖아. 그지? Let it be 해야지. Let it to be, let it to be, let it to be, let it to be. 이상해, 이상해. 안 돼, 안 돼. 좋아? <laughs> 예! 그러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수동, 수동에다 별표 3개 꽝꽝꽝. 이때는 목적격 보어자리 과거분사 pp라고 크게 적어 놓으세요. 즉 그녀는 시켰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잘리도록. 머리카락은 잘림을 당하는 거니까 cut, cut, cut. 동사의 원형의 cut이 아니고 pp의 cut이에요. 자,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지각동사건, 사역동사건, 다른 동사건 그에 상관없이 무조건 pp예요. 여기다가 무조건 pp라고 적으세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pp 이렇게 적어주세요. 무조건, 무조건 pp. 그 다음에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엔 특이하다. 동사의 원형도 오고 to부정사도 오네. 오, 이런 동사는 전 세계에 help 하나밖에 없다. 자, 지각동사, 사역동사, 동사의 원형 to 오면 절대 안 돼. 그다음에 또 ask to be, tell to be 하는 것들은 다 to부정사가 와야 돼. 근데 동사의 원형과 to부정사가 동시에 올 수 있는 건 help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줄리아는 도와주었지. 그 남자가 끝마치도록 할 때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help 동사는 좀 외워놓고 get 동사 있죠? get A to B 이건 외워놨죠? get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다음에는 to부정사 get A to B. get 동사하고 비슷한 거 많이 있죠. tell to be도 Ask A to B. 이거 우리 많이 예전에 했는데 기억나나요 혹시? 그럼 머리 좋은 학생 있나 여기? 기억납니까? 나요? Get A to B, ask A to B, tell A to B, expect A to B. 이런 동사를 우리가 일반적 동사들이라고 예전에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야 돼요. 그래야지 학원이 먹고 살죠. 그죠? 가르쳐주는데 다 기억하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렇지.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덕분에 먹고 삽니다. <laughs> 이제 이것도 오늘 배우고 다음 시간 올 때쯤 좀 아리까리 해갖고 이제 그 다음 시간 되면 다 잊어먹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한 두 달은 기억해 주세요. 두 달은. 배운 티는 나야지. 두 달 동안 열심히 했다가 두 달 있으면 또 쓸었고, 석 달 있다 물어보면 안 배웠는데요. 뭐 하면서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러면 내가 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또 먹고 살고. 계속 그렇게 사는 거야. 그래서 우리 학원이 지금 이 자리에서만 11년째 지금 번성하고 있고, 응? 내가 봉선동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게 여러분 덕분입니다. 잊어먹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번에 공유여분.
유현이 너 지금 일본에서 이제 동영상으로 찍어서 날리 보낼 거예요. 자, 나는 들었다. 내 이름이, 자, 내 이름이 불러요. 불림을 당해요. 당할 때는 무조건 수동이니까 PP. 자, let me know, let it go 이렇게 돼요. 응?
모두 고르시오.
모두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밖에 안 돼요. 응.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 let me know, 내가 알도록 해줘. 즉 내게 알려줘 이런 말이죠. What happened there? 거기서 뭔 일이 있었는지. 그러면 나는 보았다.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 또는 ing 둘 다 돼. 나는 보았다. 학생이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동사의 원형 또는 ing. 카렌은 시켰다. 그녀의 아들이 색칠하도록. 사역동사 뒤에 목적 동사의 원형 하나밖에 없어. 수동이 아니잖아. 아이가 색칠을 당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페인팅은 아니에요.
안 돼요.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동사의 원형만 해요. 답지에는 painting이라고 나와 있을 수도 있어요. Have 동사는 ing를 쓰기도 해요. 근데 거기까지 가르치면 너무 헷갈릴까봐 그냥 동사의 원형으로만 가르치는 거예요. 엄마는 시켰다. 내가 청소하도록. 사역동사의 동사의 원형. 그 다음에 크리스티나는 시켰다. 그녀의 누이가 물 주도록. 동사의 원형. 크리스티나. 캐롤은 도와주었다. Help 다음에는 목적어 동사의 원형 또는 to부정사 나올 수 있는 유일한 동사죠. 오케이? 내가 그 어려운 수학 문제 푸는 걸 도와주었다. 수학 문제. I could see the dog. 나는 볼 수 있었다. 동사의 원형. 이 목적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 to 빼야 되죠. 그래서 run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렇죠. running도 되고, running도 되고. N 하나 더 써야 되죠. running을 쓴다면. Run도 되고, running도 되고. Get 동사, get A to B. To를 써야 되겠죠. 아이에게 영어 클럽에 가입하라고 시켰다. to를 써야 되고. 여기도 그냥 wait나 waiting, 뭐, wait, 동사의 원형 또는 ing니까 이렇게. 엄마는 시켰다. To 빼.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동사 원형. 내가 많은 책을 읽도록 시키셨지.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 나는 들었다. 아이가 뭐 하는 것을 cry 또는 crying도 돼요. 자, 엄마는 허락지 않았다. 내가 TV를 보는 거 watch. 사역동사 뒤에 목적 동사의 원형. Can you let me blank a look? Take a look이죠? Take a look. Take a look은 보다라는 숙어예요. 그래서 동사의 원형 take. The boss made repairman fix. 수리하도록. 사장님이 그 수리공한테 컴퓨터 수리하도록 시켰다는 말이고, my parents get A to B죠. Get me to study. 영어 공부 열심히 하라고. <coughs>
후예요, 선생님.
get이니까요. get 동사 get A to B. 빨간 셔츠가 그녀를 어려 보이게 했다. 붉은 셔츠 the red shirt. 다음에 made her look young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사역동사 뒤에 made her look 동사의 원형이니까. 나는 피아니스트가 피아노 연주를 들었다. 나는 들었다 이렇게 되겠죠. 나는 들었다. I heard. 누가 뭐 하는 거? The pianist가 연주하는 거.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플레이 피아노.
그렇죠. Play the piano. 동사의 원형 play. the를 꼭 붙여주시고. 나는 그에게 9시간 숙제까지 시켰다. 나는 시켰다. 나는 시켰다. I made. Made는 좀 강제로 시키는 관계. 누가 뭐 하도록? 그 남자가
월드
finish. 나는 시켰다. 그 남자가 끝마치도록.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His homework by 9. 9시까지. 우리 아들도 지금 숙제하느라고 고생하고 있겠다. 다음 주부터 이제 학교 가야 된다고 엄마가 공부를 시키려고 지금 하니까. 이태가 놀다가 또 한 달 동안, 한 달 넘었죠? 정말 하기 싫어요. 나는 동굴 안에 있는 아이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들었다. I heard. 자, 나는 들었다. I heard. 누가 뭐하는 아이들이, the kid, 얘들이 뭐하는 소리를, 소리 지르는 거죠. Yelling for help. For help in the cave. 그들은 에디가 자신의 친구들과 야구하는 걸 보았다. 그들은 보았다. They heard. 이거 보았다니까 watched 해야 되겠다. They watched. They watched. 자신의 친구들과 야구하는 에디가 한 거죠. 에디가,
플레이 베이스.
그렇죠. 에디가 play 하는 것을 baseball, play baseball with his friend, with his 잘게도 쪼고 났네.
With his friend. 맨디는 자신의 머리 위에서 무언가가 기어가는 것 같다. 맨디는 느꼈다. 맨디는 느꼈다. Felt. 무언가가 기어가는 거. Something인데, something crawling on her head. 지진이 일어났을 때 when the earthquake happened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나는 집이 흔들렸다. 나는 느꼈다. I felt my house shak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독해 다 불러줘야 되죠. Too to하고 형부 enough to도 중요한데 다음 시간 나오네. 자, 이 문장 외울 거 어떤 걸 외워? 이건 다 외워야지 뭐.
마지막이랑 고쳐쓰기.
암기.
문건.
여기까지.